안녕하세요. 박성아입니다. 먼저 제가 여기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무한한 영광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 촬영을 준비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본 주변 사람들은 제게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너는 선수 때 다이빙 국가대표도 했었고 은퇴를 하고 나서는 이화여자대학교에 들어가서 박사과정까지 밟고 있잖아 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노력해온 게 많으니까 할 수 있는 말이 많을 것 같은데 라고 말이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멀리서 봤을 때는 제가 탄탄대로를 걸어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속으로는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하면서 힘든 경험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바로 이런 경험들, 제가 겪고 느꼈던 것들을 전달하면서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고 용기를 얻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비록 여러분들에게 저 사람은 은퇴 후에 힘들어하기만 하네 라고 보여질까 두려웠음에도 불구하고요. 은퇴 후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가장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었던 말은 시련을 이겨내지 않으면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잘하던 운동을 그만두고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밟으면서 하루하루 저 자신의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과정이 정말 괴롭고 힘든 일입니다. 미래도 불확실하고요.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기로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왜냐하면 시련을 이겨내지 못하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은퇴 선배로서 저의 경험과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다이빙 국가대표로 발탁돼서 10살부터 21살까지 약 11년 동안 다이빙 선수로 생활을 했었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 프로팀에 들어가서 적지 않은 연봉을 받으면서 운동을 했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상을 당하거나 특별한 사건이 있어서 운동을 그만둔 것이 아니라 제가 제 의지로 은퇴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이빙을 사랑하기도 했고 운동도 잘 했기 때문에 어쩌면 유능한 선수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의 갑작스러운 은퇴가 주변인들에게는 큰 이슈가 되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제가 은퇴를 생각하게 된 것은 2013년 평소와 똑같이 프로팀 소속으로 경기를 뛰던 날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앉아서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이 후배에게 계속해서 어떤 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며시 그 후배한테 다가가서 그 사람의 정체를 물어보니까 자신의 멘탈을 잡아주는 스포츠 심리 상담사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누군가로부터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죠. 와, 세상에 이런 직업이 다 있다니. 한평생 다이빙밖에 모르던 제가 처음으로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스스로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 부모가 자녀를 갖게 되면 어머님들에게 본인의 이름보다 누구누구의 엄마라고 불리는 것이 익숙한 어머니의 마음처럼 저 역시 선수였을 때 다이빙 선수 박성아가 익숙했기 때문에 다른 박성아는 상상도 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엔 다이빙 선수인 제가 금메달을 따는 것이 저에게 유일한 목표이자 전부였고, 무엇보다 선수였을 때 코치님, 감독님, 부모님, 선생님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운동을 열심히 해라, 메달을 따야 한다, 실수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해주었지만 그 누구도 저에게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이 뭔지, 그리고 은퇴를 하고 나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앞으로의 미래 계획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누구도 질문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이빙 그리고 운동만 알던 우물안 개구리였던 것이죠. 하지만 세상은 제가 상상했던 것 그 이상으로 넓었습니다. 다이빙이 세상 전부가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프로팀 소속으로 훈련을 하던 중간에 관심도 없었던 대학 진학을 목표로 입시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조금만 걸어가면 다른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겠다 싶었고, 첫 번째로 대학에 들어가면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그 세상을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제 인생을 몸담아왔던 휘황찬란했던 다이빙 선수 생활을 접고 대학교에 진학하여 평범한 학생 박성아가 되었습니다.
은퇴를 한 후에 제가 가장 힘들어했고 어려웠던 점, 그리고 적어도 여러분들은 그런 힘듦을 조금이라도 덜 겪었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 꼭 생각했으면 하는 몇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이 은퇴를 하게 되면 정체성의 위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패배감을 느낄 수 있고요. 혹은 스스로 창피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겁니다. 저는 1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다이빙 선수를 시작했고 21살까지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제 옆에는 항상 코치님, 감독님, 선후배들, 훈련 장소가 익숙했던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훈련을 하면 메달을 딸 수 있다는 꿈과 희망이 있었는데 은퇴를 한 후에는 그런 목표가 없어진 거예요. 그때 제가 가장 많이 느꼈던 감정은 바로 아, 나라는 존재는 이 세상에 먼지 한 톨에 불과하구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 성장을 하고 싶어서 은퇴를 결정하게 되었지만 바로 그 은퇴가 제 삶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을 앗아가는 계기로 작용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입니다. 당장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막막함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정신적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운동선수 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옆에 있는 코치님, 감독님이 계시고 그분들이 알려준 대로만 생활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은퇴를 하게 되었을 때도 그분들이 계시냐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 알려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당장 내일 해야 할 일에 대해서도 잘 몰랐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왜 내가 은퇴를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까? 라고 후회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이라도 운동선수의 누구누구가 아닌 은퇴 후의 삶과 나로서의 제2의 인생을 고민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는 운동선수로서의 삶을 살고 있지만 언젠가 은퇴를 하게 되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또 정말 운동 이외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미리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스스로 주체가 돼서 당당하게 여러분의 인생을 꾸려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배움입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선수 시절에 학업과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공부에 공짜도 쳐다보지 않던 제가 운동으로 이화여자대학교라는 좋은 대학교에 들어가서 평생 공부만 했던 친구들과 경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처음 시작한다는 것은 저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부끄럽지만 밤새 시험 공부를 하고도 시험지 문제 자체를 이해를 못해서 아는 문제도 틀렸던 적이 있었고요. 그 문제가 한국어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책상 앞에 고작 5분 동안 엉덩이를 붙이고 있는 일도 저에게는 너무 버거운 일이었습니다. 또 고작 ABCD 알파벳만 아는 제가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 영어 수업에서 과제를 하고 시험을 치고 또 학점을 받아야 한다는 것도 저에게는 너무 버거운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저는 계속해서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책상 앞에 5분 동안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는 것도 힘들었던 것이 10분, 11분, 어느새 1시간은 기본으로 앉아있을 수 있는 집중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좋은 스승님 도움으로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는 연습을 한 결과 제법 글과 친해지게 되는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파벳만 알던 제가 영어를 놓지 않고 몇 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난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기술통역이라는 직책을 맡을 수 있는 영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박사과정도 밟고 있고요. 여러분은 지금 엄청난 운동 스케줄로 인해서 공부가 인생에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하지만 언제까지나 여러분들이 운동선수로만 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사회에 나가야 하고 평생 공부해왔던, 그리고 공부를 싫어하더라도 공부 습관이 몸에 밴 일반 친구들과 경쟁을 해야 합니다. 이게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몸이 너무 고되고 힘들어서 학업에 흥미가 없다면 관심 있는 주제를 찾아서라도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세상은 운동 단 한 가지만 잘한다고 절대 살아남지 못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진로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학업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인생의 기회의 폭을 더 넓힐 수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 8년이 지난 지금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스포츠 심리학 전공으로 박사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동시에 스포츠 심리 상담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다이빙 심판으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이 세상에는 직업의 종류가 셀 수 없이 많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저를 포함해서 현역 선수들은 직업을 폭넓게 생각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선수 시절에는 단순히 프로팀에 들어가서 돈을 많이 모은 다음에 다이빙 코치를 하자라고만 막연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스포츠 직업을 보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이 훨씬 많다는 가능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은퇴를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 스포츠 행정, 스포츠 통역, 연구원, 의류 제작자, 코치, 체육 선생님, 강사, 경찰 등 충분히 여러분의 전공을 살려서 도전해 볼 수 있는 스포츠 관련 직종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면서 여러분의 미래를 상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100% 확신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면서 경험했던 것, 예를 들어서 매일같이 지루하고 힘든 훈련을 반복하는 성실함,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서도 악착같이 버텼던 그런 끈기, 경기에서 패배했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다시 도전하는 용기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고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만 있다면 솔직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눅들지 말고 내일부터라도 가능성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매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낸 여러분들은 그 누구보다 강인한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